뭐라고? 멜론 아이스크림 맛. 아, 멜로. 저는 저는 아직 아, 멜로나, 왔어요. 멜로나 맛. 멜로나 맛. 아, 멜로나 맛이에요. 음, 소스 맛. 아, 소스 맛. 저 왕릉이 갔어 아, 요뭐 그냥 그냥 그거만 해요. 그냥. 그냥 그냥 맛이야? 응. 근데 초코랑 오렌지랑 섞였어. 진우는 우유를 다 먹었네. 응. 우유 더 줘?